안녕하세요, 빌리헐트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플래시 자이로볼이라는 겁니다. 모델이 세 버전이 있습니다. 제가 갖고 있는 거는 챌린저 버전이고, 그리고 손목 재활에 쓰는 거는 메딕 버전, 그리고 중상급용은 메탈 버전이 있습니다. 한 개에 현재 만 구천팔백 원에 팔고 있는데, 일단 제가 써보니까 처음에는 이게 전완근하고 악력, 그리고 팔 전체적으로 운동 된다고 했거든요. 근데 제가 해봤을 때는 어, 악력은 잘 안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이두근 쪽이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래서 한 세 번 정도 했을 때는 팔 전체적으로 된다는 게 좀 잘못된 건 줄 알았는데, 이게 알고 보니까 팔 각도에 따라서, 어, 다릅니다. 팔 각도에 따라서. 근데 아직까지도 악력이 된다는 거는 좀 그건 모르겠어요. 악력까지는 안 되는 것 같은데, 자, 아무튼 간에 일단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은 화살표가 있습니다. 이 화살표대로 올려줍니다. 이 로터를 계속 감다 보면은 저항력이 생기기 때문에 점점 감기가 힘들어져요. 이렇게 감은 상태에서 그냥 놓아버리면은 이 로터가 금방 풀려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쪽 손가락으로 잡고 있어야 돼요. 잡은 상태에서 눕혀줍니다. 그런 다음에 돌려요. 이 돌리는 게 손목을 돌린다기보다는 이 하다 보면 좀 익숙해져요. 그냥 돌려요. 이렇게 완전히 원을 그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식으로 한 이 정도. 이렇게 원을 완전히 돌리는 게 아닙니다. 여기 전완근 쪽 지금 안 보여. 자, 이쪽이, 여기가 전완근이에요. 여기가 이 손목 위, 이 손목 위가 전완근 쪽입니다. 이 전완근이 확실히 돼요. 그리고 보시면은 팔 뒤쪽 삼 두근이라고 해야 되나? 삼 두가 되고 이 두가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이 두가 되려면은 이게 팔을 좀 쭉 핀 상태로 해야지 되더라고요. 이거 끼는 방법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이 자이로볼에 이 위아래 구멍이 두 개가 있는데, 이 스트랩을 보시면은 이 위쪽 얇은 이 선이잖아요. 이 줄을 갖다가 이 아래에 그냥 넣으면 됩니다. 아래에 집어넣으면은 그 줄이 위로 자연적으로 나와요. 나오면은 그 줄을 잡아가지고 이제 넘겨버립니다. 이렇게 그냥 이렇게 넘기면은 알아서 매듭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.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이 하다 보면은 놓칠 수가 있어요. 놓치는 분들을 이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손목을 걸고 잡습니다. 잡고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